제가 놓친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얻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눈먼 아가사의 자취라는 곳입니다. 진행하다 보면은 올 수 있고, 여기 천상교회에 가시면은 구천오백 원 주고 열쇠를 파는데 그 열쇠를 산 다음에 눈먼 아가사의 자취 여기로 오시면 이 아저씨 뒷문이 잠겨 있을 겁니다. 요거를 열쇠로 열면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네, 여기를 이제 들어가시면 보스를 만납니다. 집념의 신성한 울림, 이 친구거든요? 저 친구 망치를 얻을 수 있어요. 자, 요걸 빠르게 빨아주고 이 친구가 따라오는 거를 지켜보고, 여기서 이 친구는 낙댐이 있어요. 저는 여기서 구석탱이에서 이렇게 한번 딛고 떨어지면은 낙댐이 있죠. 그렇죠. 빙글빙글 계속 돌면 돼요. 병신마냥 떨어지면서 사망. 이러면 신성한 울림의 방패 자취 씨앗을 얻을 수가 있다. 요 망치를 얻을 수가 있다. 공격 위력 백칠십칠짜리 스탯 요구사항이 있긴 한데 어쨌든. 어? 무슨 반지 얻었다. 생기 나릭스를 사용하면 잠시 동안 체력이 재생됩니다. 치부이 역인데? 어, 신성 세트 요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차부이의 자취 여기가 맞아.
이걸 비추면서 걸을 수가 있더라고. 내가 이걸 안 했어. 아, 이렇게 걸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이제 풀면은 이렇게 떨어지고, 야만인의 곤봉스! 이 야만인의 곤봉스, 요게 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요 세트도 얻을 수가 있다. 야, 아이템 많이 얻었다잉? 좋다잉. 아, 여기로 이어지는구나. 여기 천상교 아니냐?